역시 코너링이 훌륭하시네. <laughs>
코너 아직 안 들어갔는데요. <laughs> 코너링 좋죠, 형님. 근데 중고차 시장에서요, 가장 인기가 좋은 준대형 세단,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이 특이한 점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전차주님이 차량을 모셔놨나 봐. 진짜로 주행거리가 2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또 우리 형님들 중에 이제 주행거리 짧은 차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거기에다가 가성비 있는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현대 플래그십 세단. 예전에는 이게 부의 상징이죠. 부의 상징. 자, 오늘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2019년형에 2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아주 짱짱한 냉장고에 얼려둔 차량 같은. 자, 오늘 짱짱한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야, 차가 역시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가? 아주 날쌘 돌이야. 그냥 아주 좋은데? 넌 누구야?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도요 가장 인기가 많은 살만한 가격대에 나와 있는, 자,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이 됐죠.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도 좋습니다. 2019년형이고요. 2018년 5월에 출고된 차량인데요. 얘가 메리트가 있어요. 뭐냐면요, 주행거리가 아직 2만 킬로밖에 안 된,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이제 첫 돌 지난 것 같아요. <laughs> 아주 짱짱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이요, 실차 가격이 한 3,400 정도 들어갑니다. 자, 오늘 떨이로 반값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짱짱한 그랜저 IG 차량을 반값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킹카에서 요즘 블랙 프라이데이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해 드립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본닛이죠. 자, 후드 부분도요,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야, 좋은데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릴 부위도요 깔끔합니다. 그냥 뭐 깔끔하다는 말밖에 표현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깔끔하겠지 이건 아니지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전면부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데요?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휀다 부분도 깔끔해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으로는 약간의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좋은 점이 뭐냐면 살짝의 미세한 흠집 정도는 티도 안 난다. 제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도어 쪽 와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도요 깔끔해요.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오, 다시 봐도 따봉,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하실 때는요, 바깥에서 보면 다 깨끗해 보여요. 안쪽에 문을 열고 안쪽으로 봤을 때 따봉, 깨끗한데요. 뒷도어 쪽도 한번 볼까요? 뒷도어 쪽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한 90% 정도 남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딱 앞뒤 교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오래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9년형 그랜저 IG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요, 이 그랜저 IG 차량이 인기 있는 이유가 뭐냐면 호불호 없는 디자인에 얘가 이제 정비하기가 편하잖아요. 어느 공업사를 가든 간에 쉽게 정비를 할 수 있고요. 정비비도 저렴하기 때문에 그랜저 IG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많이 내려왔어요. 솔직히 2019년형에 뭐 2만 킬로 정도 주행했으면 작년 같았으면 거의 2천 초반대 나가는 가격인데 저희는 1,000만 원 중반선에서 조금 위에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값입니다, 거의. 자, 그리고 후면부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제가 크게 고지해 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트렁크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니쉬 부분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볼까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판테라 그레이 색상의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관리하시기도 편하고요. 중후하면서도 스포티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오, 깔끔합니다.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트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러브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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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여요? 이거? <laughs> 자, 러브러브 너 가 빨리. 자, 뒷도어 쪽 가라고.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미세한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터까지 외판 상태 따봉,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 신차처럼 깨끗하겠지, 요건 아닙니다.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는 주행거리 2만 킬로 탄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오, 약간의 흠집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그랜저 IG 차량, 여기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야, 주행거리 2만 킬로밖에 안 돼가지고 막 세면은 좀 이상하겠죠. 엔진 상태도요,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함께 가시죠. 자, 그랜저 IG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공간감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느껴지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 쪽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2열 sunshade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도어 쪽 보시게 되면은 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와우, 스티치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그랜저 IG답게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있고요.
또 armrest 공간 한번 안쪽 볼까요? 이런 부분들은 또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하셨네요. 자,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스키스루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공간 한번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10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제가 하나 또 빼먹었는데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운전하실 때 꼭 보조석에 타갖고 졸잖아요. 또 마음이 약해. 원래는 깨워야 돼. 운전하는데 옆에서 졸면 같이 졸리잖아요. 근데 마음이 착하니까 우리 형님들 자녀분이 될 수도 있고, 사모님이 될 수, 우리 누님이 될 수도 있고, 애인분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제가 살포시 이제 더 잘 잘 수 있게 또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또 그렇게 이렇게 매너가 좋아. <laughs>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대형 세단답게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게요. 자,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는 이쪽 끝에 쪽으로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 방향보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동작 잘 되는 거 미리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와, 요새 이제 비가 저희 이쪽은 올라고 하는 건지 되게 후덥지근해요. 그래서 에어컨은 살짝만 켜놓고 할게요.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스티치 하나하나가 너무 이쁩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한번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가 22,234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와우, 새 것 같아요. 한 대 맞을까? <laughs> 맞을까요? 자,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음성 인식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 누나들 좋아하시는 블루링크 가능합니다. 좋은 점이 뭐냐면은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요. 차량 탑승하면 여름철에는 엄청 덥잖아요. 그럼 먼저 시동 걸어 놓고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시원하게, 그리고 겨울철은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형님들보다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같이 이제 차량 구매하실 때 이제 형님 누나들이 같이 TV로 이렇게 유튜브 시청하면서 저 차 살까 하면서 누님을 불러. <laughs> 그래가지고 막 같이 얘기하시고 같이 보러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뒤쪽으로는 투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전체 메뉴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요게 또 지원이 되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도 이쁘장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에어 벤트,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했고요. 자, 운전석 쪽 통풍, 보조석 쪽 통풍, 열선, 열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부분은요, 너무 깨끗해요. 진짜로 거의 새 차처럼, 약간 과장해서 <laughs> 새 차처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USB 포트, AUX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먼저 볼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에코, 스포츠, 스마트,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파킹, 그리고 전방 센서. 요 버튼은 이제 후방 카메라 이제 딱 이렇게 요 버튼을 누르면 후방 모니터가 나오는 거예요. 그 버튼이고요. armrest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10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아, 제가 근데 설명을 하다가 하나 고지를 못 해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라는 거 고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 상태가 아주 끝장납니다. 자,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판매량이 많은 그랜저 IG 차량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이고요. 2018년 5월에 출고된 현대 그랜저 IG 2.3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옆에 보이는 그랜저 IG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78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가격이요 3,400만원짜리였어요. 2만 킬로 주행하고요, 반값 떨이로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인기 많은 짱짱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그랜저 IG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대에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동차, 나 이동차. 멀리 왔다가 회전시키는 거구나. <laughs>